안녕하세요. 인사 노무 담당자를 위한 보고서 작성 스킬 강의를 진행하게 된 김상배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어, 어떻게 하면 보고서를 잘 쓸 수 있을지, 또 보고서와 관련된 어, 문서 혹은 또 그와 관련된 지식들을 어떻게 축적할 수 있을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나눌 순서는요, 우선 글이 여전히 강하다는 내용들을 먼저 확인해 보겠고요. 비즈니스 글쓰기를 위해 기본적으로 필요한 기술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고서 작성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핵심 기술을 다섯 가지 체킹한 후에, 보고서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목차를 잡는 건데요. 그 구조화하는 방법을 사례를 통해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뒷부분에는 실제 인사 노무 문서 작성을 연습해보는 시간, 또 사례를 분석해보는 시간, 또 종합적인 보고서 사례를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물론 이제 온라인이기 때문에 실제로 연습을 뭐 하고 피드백을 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 어, 그런, 어, 시뮬레이션을 생각하시면서 제가 생각할 시간을 드리고, 또 나 같으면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고 또 그 내용을 같이 피드백해보는 그런 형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러닝플래닛이라는 회사 대표를 맡고 있고요. 어, 어, 일반 기업에서 주로 에이치알디, Human Resource Development를 담당을 많이 했었고, 몇 가지 책도 저서가 있는데요. 어, 공무원 면접 빠개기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말씀 나누는 이런 문서 작성과 관련된 내용들도 많이 다룬 바가 있습니다. 자, 글은 여전히 강하다. 정말 그렇게 생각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미디어가 엄청나게 발달했습니다. 사실 아마 저나 여러분이나 오늘도 몇 개의 쇼츠를 동영상으로 봤을지 모르겠어요. 그런 미디어의 홍수 시대이지만 역시 글은 통용되고 있습니다. 자, 디지털 기기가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도리어 글쓰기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콘텐츠들은 결국 그 글쓰기라는 것을 근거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에서는 역시 동영상으로 보고를 하거나 동영상으로 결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문서를 통해 보고를 하고 문서를 통해 결재를 하고 그것을 보완하는 구두적인 요소들이 가미되고 있기 때문에 글은 여전히, 어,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런데 글쓰기가 전보다는 어려워졌습니다. 말씀드린 미디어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죠.
아마 학습자분들 중에 사십 대, 오십 대이신 분들은 어렸을 때 손편지를 쓰거나 혹은, 어, 군대에서 위문편지를 주고받거나 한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요즘 이십, 삼십 대는 그럴 수 있는 환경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장문의 글을 쓰는 일이 일상에서 이루어졌던 과거와는 달리 요즘은 문자 메시지나 카카오톡이나 이런 것들로 짧은 글쓰기는 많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어, 긴 글쓰기는, 어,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현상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글쓰기의 중요성이 미디어의 홍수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중요해지고 있지만 글을 잘 쓰는 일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글쓰기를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요소가 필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글은, 어, 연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만 특히 글은 studying이 아니라 트레이닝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우리 피트니스 센터에 가서 아주 멋진 몸매의 트레이너가 어떻게 하면 좋은 몸매를 가질 수 있다고 설명을 하실 때에 그 설명을 이해한다고 해서 멋진 몸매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 내용을 내가 몸으로 시간을 들여서 연습할 때 원하는 체중과 몸매를 갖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글쓰기 역시 studying이 아닌 트레이닝의 대상이다. 그래서 오늘 세네 시간 저와 함께 말씀 나누는 이야기들을 studying으로만 끝내는 것이 아니라 트레이닝을 하셔서 더 좋은 비즈니스 라이터로 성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반적인 글쓰기 프로세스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보고서를 쓴다, 혹은 아주 작게는 동창회 모임을 언제 어디서 한다라는, 어, 공지를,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한다, 에스엠에스를 통해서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세요? 맨 먼저 뭘 하세요? 먼저 주제를 설정하시죠. 예, 어떤 주제로 보고서를 혹은 문자 메시지를 보낼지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관련된 자료를 수집하시고 정리하시죠. 예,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아주 방대한 자료를 수집하시고 정리하실 테고, 어, 간단한 모임을 안내하는 것일지라도 링크를 확인하시거나 장소의 위치를 확인하시거나 주차 정보를 확인하실 겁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글쓰기를 하진 않고요. 어, 좀 더 고민을 하시죠. 그걸 구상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세 번째 단계, 그 내용을 중심으로 큰 얼개를 만드십니다. 그게 개요 작성입니다. 그리고 나서 비로소 기술, 이 writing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문자 메시지 쓰고 나서 바로 보내세요. 아마도 한번 본인이 읽어보시고 잘못된 것을 고치거나 혹은 뭐 표현을 수정하시거나 하는 일들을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퇴고입니다.
아주 긴 글쓰기 혹은 짧은 글쓰기 모두 마찬가지로 이 다섯 가지 프로세스에 따라서 어, 글쓰기가 이루어지는데, 중요한 것은 각각의 단계에 적합한 어, 글쓰기 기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들을 어, 전반적인 글쓰기 프로세스를 생각하시면서 또 그 각각의 단계에 필요한 어, 기술을 함께 나눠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전에 자, 여러분들 우리 케이비에스의 우리말 겨루기라는 그 프로그램 아마 보신 분 계실 텐데요. 글쓰기도 어, 영어로 쓰는 것이 아닌 한 우리말에 대한 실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실력이라는 것은 사실 일종의 베이스 캠프예요. 그러니까 평소에 비즈니스 writing이 아닌 일반적인 글쓰기를 잘 하시는 분이 비즈니스 writing도 더 잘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평소에 기초 체력을 튼튼히 해 놓으신 분이 수영을 배우든 골프를 배우든 뭐 요즘 열풍인 달리기를 하시든 어, 잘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 이치죠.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들의 글쓰기 기본 역량은 어느 정도 되시니, 되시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글쓰기 기본 역량 퀴즈, 이렇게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자, 두 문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잘못 선택된 단어가 뭘까요? 하나씩 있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두 다 떠나고 이제 나한테 남은 건 너뿐이었다. 여기서 잘못 선택된 단어가 뭘까요? 이 번, 그의 어, 활발한 성격 탓에 어색했던 분위기는 금세 자연스러워졌다. 여기도 한 가지 잘못 선택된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잠깐 생각해 보시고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모두 다 떠나고 이제 나한테 남은 건 너뿐이 없다가 좀 어색합니다. 너밖에 없다, 너뿐이다 라는 것이 더 적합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의 활발한 성격 탓보다는 예, 성격 덕분에, 성격 덕에 긍정적인 요소일 때에는 어, 탓이 아니라 덕으로 쓰는 것이 적합합니다. 또 하나 해볼게요. 자, 이 문장 두 가지가 있는데 적합한 단어를 한번 골라볼까요? 그녀는 잊어버린 지갑을 찾느라 혹은 잃어버린 지갑을 찾느라. 제가 순서는 좀 바꿨는데요. 허둥대다. 그와의 약속을 잃고 혹은 잊고 말았다. 예, 요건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이 번은 하늘을 나르는, 나르는, 나는 슈퍼맨은 어릴 적 나의 우상이었다.
적합한 단어가 둘 중에 혹은 셋 중에 뭘까요? 생각하셨죠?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그녀는 예, 여기서는 예, 잃어버린 거죠. 분실한 거죠. 지갑을 찾느라 허둥대다 그와의 약속을 예, 잊고, 우리 편하게 표현하면 까먹고, 예, 영어로는 forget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거는 뭐 다들 맞히셨을 것 같아요. 하늘을, 예, 요거는 나는이 맞습니다. 예, 요거는 틀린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예, 날다라는 동사의 원형인데요. 어, 이 원형이 예, 리을 탈락이 돼서 나는. 근데 이제 전에 뭐 유행가도 있었고 영화도 있었고 이러다 보니까 나르는, 나르는 이런 것들을 선택하셨을지 모르겠는데 나는이 적합합니다. 띄어쓰기도 한번 해볼까요? 물론 뭐 종전처럼 원고지를 쓰던 시대만큼 띄어쓰기의 어떤 그 엄격함이 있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한글은 띄어쓰기를 잘 해야 본인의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정확히 전달할 수가 있는데요. 힘든 삶이야말로 살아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 그녀에 대한 마음, 나의 마음은 사랑이라기보다는 우정에 가깝다. 한번 띄어쓰기가 필요한 부분에 이렇게 한번 뭐 이렇게 빗선을 한번 그어 보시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 번, 이 번. 정답은 이렇습니다. 힘든 삶이야말로 살아볼 띄고, 그쵸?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 그녀에 대한 나의 마음은 사랑이라기보다는 붙여 쓰고요. 우정에 가깝다. 예, 요것도 한번 살펴봤고요. 자, 요거는 좀 넘어가겠습니다. 인간이 가진 높은 차원의 특징은 동물과 달리 언어를 사용한다. 요게 어, 좀 잘못된 문장인데요. 일 번만 해볼게요. 넘어가려다가. 요거는 인간이 가진 높은 차원의 특징은이 주어니까 동물과 달리 언어를 사용한다는 점이다. 예, 이렇게 이 특징이라는 주어와 서술어가 호응되도록 쓰는 것이 적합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 앞서 띄어쓰기나 어떤 단어의 선택보다 우리 비즈니스 writing에서 실수하실 수 있는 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요거는요. 이 전체 글을 세 단락으로 나누고 각 단락에 있는 중심 생각을 생각해 보는 시간이에요. 사실 이제 이 비즈니스 writing이라는 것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제 설정에서부터 시작해서 퇴고에 이르는데, 오타나 어떤 잘못 그 단어를 쓰는 것도 줄여야겠지만 전체적인 윤곽을 잡는 것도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퀴즈인데요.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같이. 예년 같지 않은 경제 현실을 감안해 바닷가가 아닌 한강 둔치에 있는 대중수영장을 찾았는데 상당히 불쾌하였다. 수영장 안에 있는 물에 기름이 둥둥 떠다녔다.
자세히 살펴보니 일부 젊은 남녀가 선탠 기름을 몸에 바르고 그대로 물에 들어가 생긴 결과였다. 이러한 모습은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지극히 이기적인 행동이다. 학교에서 환경보전과 더불어 사는 삶에 대한, 아, 환경보전과 더불어 사는 삶에 대한 교육을 받는 학생들이 눈에 어떻게 보일지 걱정스럽다. 기름을 바르고 물에 들어가지 말자. 수영장 관계자의 엄격한 조처도 필요하다. 자, 이 전체 글을 세 개로 나누면 내용에 따라 어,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세 단락의 중심 생각은 뭘까요? 이렇게 됩니다. 처음부터 여기까지가 What is problem? 그쵸? 뭐가 문제인가에 대한 이야기죠. 일부 젊은 남녀가 선탠 기름을 몸에 바르고 물에 들어간다는 문제가 있다. 그럼 왜 그걸 문제라고 생각하냐? 근거가 뭐냐? 요게 두 번째 단락이에요. 이것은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이기적인 행동이기 때문에 문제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how? 뭐 어떻게 하자고? 주장하는 게 뭐냐? 기름을 바르고 물에 들어가지 말자. 이렇게 세 가지로 단락을 구분할 수 있고요. 어, 모든 보고서는 이런 중요한 질문에 대한 읽는 피보고자의 보고를 받는 사람의 질문에 대한 답변이 명쾌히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비즈니스 글쓰기를 위해서 어, 필요한 기초 체력, 간단한 퀴즈로 좀 생각해 봤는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비즈니스 글쓰기의 기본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비즈니스 문서라는 게 뭘까요? 자, 회사에서는 말로도 많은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비즈니스 문서는 글로, 문서로 하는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할 수 있고요. 문서로 하는 커뮤니케이션이 왜 중요하나 하냐? 공식성이라는 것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말로 주고받은 것은 어, 번복하기도 쉽고 오해하기도 쉽고 아주 빠르다는 장점이 있지만, 하지만 오피셜하다는 공식성이라는 점에서는 좀 아쉬운 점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수많은 회의에서, 아, 회의에서 수많은 이야기를 나누더라도 회의록이라는 마지막에 공식적인 문서만 남는 경우들이 있고요. 그렇죠? 우리가 어떤 그 보고를 할 때에도, 기안을 올릴 때에도 우리가 기안을 올리고 뭐 보고서를 쓰고 하는 것으로 끝내진 않죠. 뭐 구두로 발표를 할 때도 있고 설명을 추가할 때도 있고, 하지만 가장 공식성으로, 공식성이 높은 것은 결국 이 문서라는 커뮤니케이션이고, 그렇기 때문에 비즈니스 문서는 매우 중요하다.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상대방이 알기 쉽도록 작성하는 것이 바로 비즈니스 문서 작성의 중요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어떤 기능을 하나요? 여러분들이 쓰는 보고서나 어, 품의서나 혹은 뭐 회사에 따라 기안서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예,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조직의 중요한 정보와 의사를 전달하거나 공유하고요. 결과를 증빙하고 보존하는 효과도 문서를 통해 있죠. 그래서 오 년 전, 십 년 전, 십오 년 전에 있었던 경영관리 활동에 대한 결과를 우리가 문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게 긍정적인 것이든 부정적인 것이든 장래에 발생할 수 있는 어떤 관리상의 책임을 문서를 통해 명확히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기한이 있는데 여기에 본인의 사인이 있어요. 이 사인을 한다는 것은 이 문서에 대한 책임을 진다는 의미죠. 책임을 명확히 한다라는 비즈니스 문서의 이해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이 문서를 기초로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것도 비즈니스 문서가 담당하고 있는 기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문서는 뭐 여러 가지 구분이 가능한데요. 어, 문서의 양식이 존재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거에 따라서 개출문서와 기획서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개출문서는 우리가 보통 많이 쓰는 뭐 연가 신청서, 물품 구입 신청서 같은 신청서나, 그렇죠? 어떤 그 신고를 하는 거나, 또 보고서 중에서도 간단한 것들은 우리가 개출문서, 문서 양식이 존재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이제 그것보다 좀 복잡하고 좀 단계가 필요하고 의사결정이 큰 그런 구조에 있는 것들은 우리가 기획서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문서 양식이 존재하진 않죠. 물론 뭐 전임자가 했던 것을 그대로 갖고 와서 수정 보완하는 그런 형태도 이루어지긴 합니다만, 그렇다고 뭐 딱 정해진 문서 양식이 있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러한 기획서는 주로 내부에서 활용되는 사내 기획서와 외부의 사람들을 위한 사외 기획서로도 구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구분도 가능해요. 여러분들이 어떤 사업을 시작을 해요. 어떤 아이디어가 있어요. 그것을 한번 해봅시다 라는 것을 할 때는 기안서를 쓰죠. 그렇죠? 품의서라고 이야기할 때도 있죠. 그렇죠? 이 한자를 뭐 잠깐 표현하자면, 예, 내 생각, 안, 아이디어를, 예, 올린다, 일으킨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같은 조직 내에 서로 다른 부서 간의 예, 협조도 많이 이루어져야 좋은 회사인데, 그런 협조를 정확히 요청할 때는 우리가 협조문을 쓰게 되죠. 그렇죠? 뭐 이런 저런 이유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게 됐어요. 어떤 제도를 시작하거나, 어, 뭐 어떤 뭐 공간을 새로 만들어서 이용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거나, 그때는 우리가 시행문을 써서 실제 일이 이루어진다, 이것을 공지한다, 이런 어, 문서를 쓰게 되고요. 어, 기획보고서도 어, 우리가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비즈니스 문서의 중요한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좀 더 넓게 비즈니스 문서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은요, 우리 이메일도 어, 보고서, 어, 이 비즈니스 문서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의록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그랬을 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중요한 점 중에 하나는 비즈니스 글쓰기가 일반적인 글쓰기 혹은 문학적 글쓰기와 어떤 점이 다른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것을 이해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그 차이점을 정확히 알아야, 알아야 우리가 비즈니스 글쓰기를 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문학적 글쓰기는 피보고자가 없어요. 물론 뭐 독자들이 뭐 보고는 아니지만 어떤 내 수요자이긴 하죠. 근데 내가 쓰는 글을 누가 읽을지는 타깃 독자를 설정할 수 있지만 뭐 그것을 내가 이 사람은 봐, 너는 보지 마 이럴 수는 없기 때문에 피보고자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반해 비즈니스 글쓰기는 아주 명확한 피보고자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대리시라면, 그렇죠? 여러분의 팀장이 우선 일 차 피보고자이고, 이것을 뭐 예를 들어서 상무님이, 상무님이 마지막에 끝내지 않으시고 되게 중요한 것은 뭐 대표이사까지 본다. 그럼 이 세 사람이 바로 피보고자가 된다는 거죠. 그건 어떤 말이냐? 문학적 글쓰기는 어, 넓은 독자들이 좋아하게끔 쓰면 되는 거죠. 혹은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쓰고 뭐 읽든 말든 상관 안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비즈니스 글쓰기는 피보고자가 좋아하도록, 쉽게 말해서. 왜냐면 우리는 결재를 받거나 혹은 보고에 대한 동의를 얻어내거나 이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 팀장, 상무, 대표 같은 피보고자 입장에서 써야 된다라는 비즈니스 글쓰기 특징과 연결됩니다. 자, 문학적 글쓰기는 주관적이고 정서적입니다. 하지만 비즈니스 글쓰기는 객관적이고 논리적으로 써야 되고요. 연-, 연결해서 묘사가 자유롭지 못하고 좀 더 정확하고 직접적인 문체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정확한 결론과 메시지와 근거가 비즈니스 글쓰기에는 필요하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거, 문학적 글쓰기는 한 문장을 엄청나게 길게 써도 돼요. 짧게 써도 돼요. 뭐 내 마음대로 써도 됩니다. 장문이든 단문이든. 하지만 비즈니스 글쓰기는 가급적이면은 단문으로, 짧은 글로 쓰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 조직은 급하게 돌아가니까 그런 거죠. 팀장과 상무는 항상 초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빨리빨리 일 처리를 하는 것, 아주 그 긴박한 상황에서 아주 스피디한 그런 조직이 되기 위해서는 보고서도 단문으로 쓰는 것이 좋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어, 결론이 뒤에 나오는 미괄식이 문학적 글쓰기에서는 뭐 괜찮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비즈니스 글쓰기에서는 결론을 두, 머리 두, 맨 앞에 말씀하시고 그에 파생되는 부연 설명들을 그 뒤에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결국 비즈니스 글쓰기는 상대를 설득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를 설득하는 거냐? 바로 피보고자를 설득하는 거다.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글이 있으시면은요, 회사에서 쓰지 마시고 다르게 쓰시면 되는 거죠. 하지만 비즈니스 글쓰기에서는 팀장이든 대표이든 여러분의 보고를 받는 사람, 여러분의 글을 읽을 사람을 생각하시면서 쓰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비즈니스 글쓰기의 특징을 세 가지로 요약하면 상대방 관점에서 주제를 명확히 하고 메시지를 아주 간결하고 명확하게 만들어야 된다. 이 세 가지의 특징을 잘 살리는 글쓰기가 비즈니스 글쓰기에 좋은 어, 효과를 만들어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뒤에서 뭐 보고서나 안내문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나오니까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메일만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메일도 넓은 의미의 비즈니스 글쓰기 맞죠? 여러분들 하루에 많게는 뭐 열 몇 통, 짧게는 뭐 한두 통. 요즘은 카카오톡으로도 업무 처리를 많이 하죠. 저도 뭐 이 카카오톡이든 뭐든 이렇게 사내 메신저든 이게 상용화 되기 전에 비해서는 이메일을 좀 덜 쓰긴 합니다만 여전히 어 매우 정확한, 그러니까 같은 어 내용일지라도 공식성을 정확히 남겨야 된다라든지, 그렇죠? 혹은 어떤 전달하는 파일이 어 매우 중요해서 카카오톡으로 보내는데 문제가 없지만 이메일로 한 번 더 보낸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이메일을 많이 쓰는데요. 이 이메일에도 기본적인 형식이 있습니다. 물론 뭐 매우 친한 사람한테 이메일을 보내는데 또 기본적인 형식을 지켜야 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처음 뭐 이렇게 이메일을 주고받는 사람이라든지 공식성 요구되는 상황이라든지 혹은 좀 상급자들한테 보낸다든지 이럴 때는 최대한 좀 이메일의 기본 형식을 지키는 게 중요한데요. 맨 첫 번째 이메일을 쓸 때는 우리가 제목을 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제목 밑에 인사말을 쓰셔야 됩니다. 뭐 바쁘더라도 안녕하세요. 뭐 처음 뵙겠습니다. 지면으로, 서면으로 먼저 인사드립니다. 누구한테 말씀 많이 들었는데 처음 연락드리게 되었습니다. 예. 뭐 계절에 대한 인사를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본인에 대한 소개와 이메일을 보내는 이유를 소-, 이야기하는 게 바로 introduction이고요. 그리고 나서 실제 이제 본론의 내용을 쓰는 거고요. 마지막에 conclusion, 결론을 쓰시고, 예, 감사합니다. 어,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마무리 인사를 하시고, 마지막에는 뭐 시그니처를 좀 하시는 게 좋겠죠. 회사에서도 예쁘게 본인의 명함을 이미지로 박는 경우도 있고요. 또 그렇지 않더라도 예, 본인의 이름과 직위와 연락처, 예, 관련된 내용을 내가 이메일로 보낼 때, 혹은 이메일은 뭐 답장을 보낼 수도 있겠습니다만 전화를 할 때 유선으로나 무선으로, 예, 이런 것들을 보시면 적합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놓치는 경우들이 뭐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이렇게 되는데, 특히 뭐 인사말이나 예, 결론 같은 것들을 좀 마무리 인사 같은 것들을 놓치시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여러분 제목이라는 것은요, 관련된 제목을 읽었을 때 정확히 이 이메일의 의도와 목적을 분명히 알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강의 요청의 건, 예를 들어서, 혹은 뭐 강의 수락합니다. 이렇게 제목만 보더라도 핵심을 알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종전에는 언론 보도들이 그랬죠. 근데 요즘은 이제 조회수 늘리려고 뭐, 뭐 이렇게 궁금증을 유발하는, 예, 이런 어, 제목을 만들어내는데요. 사실 어, 뭐 언론에서도 그게 좋다고 생각하기는 힘들지만 특히 비즈니스 이메일에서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제목만 읽더라도 정확히 어떤 내용인지 알 수 있도록. 그리고 뭐 간, 빨리 보내고 이럴 때는 상대방이 보낸 이메일에 답장 보내기 버튼을 눌러서 알이가 붙은 걸 보내는 게 뭐 잘못된 것은 아니죠. 근데 이제 가능하다면 관련된 내용이 어, 상대방이 제목만 봐도 이해할 수 있게끔 좀 제목을 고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자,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 요청 내용 공유. 이러면 이게 내가 뭘 요청했었지? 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제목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비즈니스 글쓰기 교환, 회신이란 제목까지도 붙여봤습니다. 그러면 아, 제목만 봐도 내가 어느 사람한테 요청한 비즈니스 글쓰기 교환을 보냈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본문을 지난번 이야기하신 교육 교환 송부합니다. 메일 확인하시면 연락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 화이팅. 뭐 잘못됐다고 말하기보다는 좀 아쉬운데요. 이렇게 도입 인사를 하시고 본인 소개를 하시고 간단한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시고, Main body를 예, 본인이 어, 여기는 뭐 칠월 십팔 일 금요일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여기는 예, 이렇게 날짜를 좀 박았고요. 주제를 썼습니다. 그 다음에 좀 더 상세한 내용을 담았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내용을 이렇게 집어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시그니처를. 예. 물론 너무 바쁘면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오른쪽처럼 쓰는 이메일이 good case다라고 말씀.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